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오랜만에 <laughs> 분갈이 영상 좀 찍어볼까 해요. 제가 그동안에 지금 막 밤에 <laughs> 손이 없다 보니 밤에 헤드랜턴을 끼고 분갈이를 좀 많이 해왔어요. 어, 뭐 새로, 새로운 애들도 분갈이 해야 되지만 이제는 작년에 심었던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이 이제 지금 흙이 너무 딱딱해져 가지고 분갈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글, 골든글로우거든요. 이게 골든글로우인데, 어, 이, 이 아이가 작년에 오월 달에, 작년 오월 달에 들어온 아이인데 되게 막 큰 애 들어왔을 것 같죠? <laughs> 그럼 이제 한번 일 년 반이 돼가는 건데, 어, 이 아이가 놀라지 마십시오. 천 원짜리 두 아이를 여기다 심었던 게 이렇게 목대로 자랐습니다. 어느 분이 이러더라고요. 아, 이 천 원짜리 이 아이들 이렇게 묵은둥이 목대 들려면 몇 년이 걸리겠죠? 어, 다육이에 따라 다릅니다. <laughs> 몇 년 안 걸립니다. 어. 이 아이는 그냥 우리가 작년까지만 해도 그 빨간 포트 천 원짜리가 별로 없었어요. 어, 없었고 그냥 그 까만색 요만한 요만한 포트 있잖아요. 그 포트에 담겨져 있던 아이였어요, 이 아이가. 근데 그때도 한 요 정도? 요 정도 목대, 요 정도 목대 좀 있었거든요. 이 정도 큰 거예요. 근데 이 아이를 저는 그 초보, 찐 초보자들? <laughs> 한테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일단 병충해가 없어요. 병충해가 없고, 그 다음에 어, 화상 절대 안 입어요. 절대 안 입고, 그리고 겨울에 냉해 잘 안 입어요. 그냥 제가 일 층, 작년에는 제가 옥상에서 안 키웠잖아요. 일 층 걸이대에서 이제 아이들이 키웠던 애 중에 하나인데, 어, 영하 삼 도 이상 좀 내려간다 하면은 제가 걸이대 아이들을 안으로 집에 들렸었거든요. 네, 그랬는데 영하 삼 도까지도 끄떡 없었고, 그, 그 당시에 좀 잘못 제가 뭐 걸이대에 못 들여놨거나 걸이대에서 좀 추웠을 때 못 들여놓은 아이들 있잖아요. 그런 아이들은, 음, 홍매화 하나 좀 몇 아이가 좀 회복을 못하고 갔어요. 그, 근데 그 러우는 회복을 하더라고요. 화-, 화상을 입, 저기 냉해를 입었어도 러우는 좀 회복을 했고, 홍매화 그때, 그때 하나 보내고, 얘는, 얘는 그런 피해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찐초보자, 찐초보자들, 좀, 정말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야 하신다면 이 골든글로우를 한번 키워보세요. 예쁘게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
너무 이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, 어, 자, 이 올망졸망 화분에 제가 중형분 정도 된다 그랬잖아. 이 올망졸망 화분, 이 농분에다가 두 아이를 같이 심어볼까 합니다. 이게 지금 <laughs> 아가들이, 여러 아가들이 지금 막 제가 놔둬가지고, 아, 이게 꽉 찼을 거예요. 아마 지금 제가 일 년이 넘게 분갈이를 안 한 아이여서 이 아이는 도대체 뭘까? 이 어린 상태로는 정말 뭔, 뭔지 모르겠습니다. 잎꽂이들이 지금 된 게 지금 몇 개가 있어요. 염자도 있네요, 여기. 이렇게 염자 잎꽂이도 있고 바로 옆에 염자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프리티 같아요. 프리티. 음, 이제 잎꽂이 밭으로 가야죠. 아이고, 꽉 찼어요, 뿌리가. 자, 얘는 옆에 있던 거 뭔지 모르겠는데, 어, 하여튼 음, 모아서 모아서 잎꽂이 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아, 위에 마사를 좀 걷어냈고요. 역시 <laughs> 뿌리로 꽉 찼습니다. 좀 딱딱해가지고. 으! 어, 플라스틱이 지금 뿌려졌습니다. 예. 노숙을 했던 나라여서, 그러니까 거리대, 일 층 거리대에서 햇빛에 삭았어요, 삭았어. 어! 플라스틱 그냥 깨야 될 것 같아요. 딱딱해요, 딱딱해. 봄에 해줬어야 되는데, 아, 못했어, 봄에. 이제 겨울을 잘 날기 위해서 좀 영양분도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늦었지만, 자, 뿌리가 진짜 꽉 찼습니다. 아, 너무 건강하게 꽉 찼죠? 어, 이거 보세요. 두 개가 여기서 잘 보이나? 어, 이렇게 꽉 찼어요. 일단 여기도 얘들 제거하고 올게요. 자, 올망조망 화분, 음, 연산홍, 연산홍, 연산홍 세트 있었던 아이예요. 예쁘죠? 어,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농분이라서 이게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깔만 깔고 <laughs> 굵은 마사 넣고 이나 이런 거는 생략을 했습니다.
저는 배양토를 어, 이렇게 마사를 섞지 않고 이걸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적석토, 녹석토 이런 걸 하나 사봤어요. <laughs> 그런 거를 좀 넣고, 그냥 필요에 따라 이 식물마다 마사토 배율이 좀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마사토는 그때그때 섞어서 씁니다. 섞어 놓지 않아요. 이렇게 섞어 놓지 않고 마사토를 그때그때 섞어서 씁니다. 정확하게 몇 프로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식물 상태를 이제 키워봤으니까 식물이 이, 이 식물이 진짜 물을 좋아하고 어, 습기를 싫어하고 이런 거를 다 이제 알게 되니까 그거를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. 좀 가운데 좀 파주고요. 어, 이거 두 개 다 들어가고 있네. 모르겠네. 뿌리는 이렇게 자르거나 하진 않았어요. 이게 앞이 있기 때문에. 이 정도?
뿌리 사이사이로도 배양토가 들어가야지 얘가 지지를 해주거든요. 좀 가지고. 자. 어? 방향이 좀 틀렸습니다. 어이, 예. 여기가 앞인데. <laughs> 지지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지지대를 준비를 못해서 옆에 화분에서 좀 지지대를 빼왔어요. 주변에 있는 화분에서 지지대가 필요해요. 그래서 준비하고. 안 돼! 뒤로 가야 되는구나. 안 보였구나. 아. 자, 지지대를 옆에 화분에서 좀 빼왔어요. 자, 닿도록 토해주고요. 아우, 속 시원해. 얘를 분갈이 못 해줘가지고.
이 아이가 헌인 화훼단지에서 <laughs> 샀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작년 봄에 헌인 화훼단지에서 엄청 들였었거든요. 이렇게 잘 자라줘가지고 자, 이렇게 골든글로우 <laughs> 일 년 반 만에 올망졸망 화분에 잘 어울리죠? 어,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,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도 충분히 심을 수 있는 크기잖아요. 음, 예쁩니다. 다시 얘는 일 층 걸이대로 나갈 겁니다. 요즘에 뭐 물마름도 좋고 햇빛도 좋아가지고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물 좀 주고. 골든글로우가 제일 이뻐질 때거든요. 지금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분홍분홍 피멍이 주고 있습니다.